어떻게 기선제어를 하느냐.
자, 1라운드 이어집니다. 3점을 얻어냈고요.
그렇죠.
회전 이후에 강한 몸통.
아, 나래차기 상당히 빨라요. 난타전이.
예.
야, 돌려차기.
오른발 공격. 자, 첫 번째 태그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광주대학교
20초가 지나고 교체를 했습니다.
13점 들어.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죠.
지금. 그렇죠. 돌려차기.
빠르게 태그 들어오자마자 공격 성공.
그렇죠.
자, 왼발 들어가지
그렇죠. 적극적으로 해야겠죠.
조선대 좋은 기회인데요. 자, 돌려차기 들어가지 않았고 오히려 상대 점수를 따내고 있는 조선대 태그 이루어졌습니다.
10초가 지나면, 아, 그렇죠.
오른발 몸통. 남은 시간은 5초.
그렇죠.
태그 이루어집니다.
페널티를 잘 살려야 돼요. 페널티를 잘 살려야 돼요.
난타 공격!
나라차기. 이러면 <laughs> 발을 4번 찼어요.
환상적인 공격! 예, 겨루기에서 이런 발차기가 나옵니다.
야, <laughs> 네, 뒤차기.
뒤차기, 오른발 동시에 주고받는 두 선수.
야, 신이 없습니다.
테크니컬 포인트까지 돌개차기.
아,
아, 화끈한 공격. 하지만 광주대 이제 4개째 페널티를 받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는 받으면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53대 31.
그렇죠.
7점 더 얻어냈고요.
그렇죠. 하면 집니다.
자, 1라운드 남은 시간은 약 23초. 14점 넘었어요.
야, 마찬가지입니다.
53대 10. 공격 하나면 끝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돌려차기를 해야겠죠.
머리 성공하면서 광주대학교 A팀이 1라운드를 따냈습니다. 하게 날아오르는 느낌입니다.
하나, 얼굴, 둘, 셋, 넷.
4번
야,
상대를 참호 끝으로 몰아내는,
야, 훌륭한 난도 있는 기술이에요.
아, 김명성 선수 보세요.
하나, 둘, <laughs> 셋, 넷. 아, 하면 지게 돼 있어요.
자, 이제 2라운드 승부 이어지겠습니다. 재개됩니다. 공중에서 나래차기 왼발 득점 성공.
그렇죠.
200대 185. 오른발 강한 몸통 공격 9점을 얻어냈고요.
그렇죠.
연이어서 상대 포인트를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먼저 태그를 하는 팀은 광주대학교.
아, 받아차기.
들어오자마자 나래차기까지. 돌개차기 계속 돌고 있어요.
아, <laughs> 또다시 360도를 돌개차기를 찼어요.
자, 난타전 승부 맞습니다. 자, 한 번 더 교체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얼굴.
광주대학교.
아, 쉽게 얼굴 공작이 안 들어갔어요.
네. 자, 막아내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
그렇죠.
광주대학교는 공격을 계속 퍼붓고 있는데요.
아!
있는데요.
아!
있는데요.
아! 야!
머리!
KO야, KO. 지금 카운터가 들어갑니다. 한 방이면 이게 끝나. 지금 카운터 기술은 얼굴 공격의 회전 기술 30점, 30점. 카운터는 30점, 90점을
자, 일단 조금 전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뒤후려차기.
야, 지금 이 뒤후려차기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턱에 헤드기어의 머리 공격.
아, 올림픽 문대성 선수의 뒤후려차기하고 흡사하게 동작을 이제 100입니다.
네.
3라운드.
자, 이제 절반의 게이지 1대1의 상황에서 3라운드가 이어집니다.
그렇죠. 아, 기세가 올랐어요. 조선대학교.
확실히 그 흐름을 탔어요.
네, 흐름을 탔어요 지금.
이번
또 어떤 발차기가 나올지 모릅니다. 긴장해야 되겠죠.
오른발 공중에서 왼발까지 조선대학교.
조선대학교. 네.
광주대학교도 첫 판의 그 기세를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연이은 공격. 선수 교체 있고요.
아, 야, 또다시 맞을 뻔했어요.
뒤로차기. 자, 점수로 연결은 안 됐고 오히려 상대에게 30점을 내줍니다.
아, 앞발 내려차기. 네, 네.
네, 김영주심이 그 30점을 다시 인정을 했고요.
인정했습니다. 네.
페널티 타임에 광주대 20점 깎이고 마지막 공격까지 광주대학교가 다시 역전승을 거둡니다.
와, 야, <laughs> 역전의 역전입니다.
2대1 승리.
광주대학교. 이게 바로 파워 태권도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